역사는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더라도 실제로 일어난 사건들의 집합입니다. 문서와 기록으로 확인되는 사실입니다. 그에 반해 관점은 그 사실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해석과 평가입니다. 사실은 무엇이 일어났는가이고 관점은 그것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입니다. 이 둘은 철저히 구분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어떤 이들은 증거를 은폐하거나 일부만 골라 제시하고 그것을 다양한 관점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합니다. 이런 행위는 단순한 의견 차이가 아닙니다. 사실을 왜곡하고 피해의 책임을 희석시키며 사회적 갈등을 부추기는 위험한 행위입니다. 왜 위험한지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진실을 흐립니다. 핵심 사실이 바뀌면 올바른 판단은 불가능합니다. 둘째, 책임을 모호하게 만듭니다. 잘못을 해석의 차이로 치환하면 책임을 묻기 어렵습니다. 셋째, 미래 세대의 기억을 왜곡합니다. 교육과 기억이 잘못 전해지면 사회는 반복적으로 같은 잘못을 되풀이합니다. 그렇다면 왜곡된 관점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첫째, 사실을 확인해야 합니다. 주장을 들었을 때는 그 근거인 문서와 기록이 명확한지 먼저 확인하기 위해 출처가 하나뿐이라면 의심하고 여러 독립된 출처로 교차 검증해야 합니다. 둘째, 문맥을 확인해야 합니다. 발언이나 문서의 문맥을 자르고 인용하면 원래 의미가 바뀝니다. 전체를 읽고 사건이 벌어진 시기와 상황을 함께 파악해야 합니다. 셋째, 사실과 해석을 분명히 구분해야 합니다. 누군가 주장을 하면 근거에 기반한 해석인지 아니면 개인적 감정이나 의도인지 구분해야 합니다. 해석은 자유지만 역사적 사실 자체를 바꾸지는 못합니다. 생소한 역사 관점을 주장하는 사람을 보면 주장의 근거는 무엇인가? 복수의 독립된 출처가 있는가? 문맥은 제시되었는가? 사실과 관점이 구분되어 제시되었는가를 따져보고 하나라도 불충분하다면 그 정보의 확산을 막아야 합니다. 또한 개인의 실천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언론과 플랫폼은 균형을 내세우며 검증되지 않은 역사적 주장의 무비판적 확산을 방조하는 책임을 져야 합니다. 우리는 다양한 관점을 존중해야 합니다. 서로 다른 해석과 논쟁은 건강한 사회의 일부이지만 관점의 이름으로 사실을 바꿔치기 하거나 증거 없는 주장을 사실처럼 퍼뜨리는 것은 결코 허용될 수 없습니다. 관점은 논의의 대상이지 사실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정보를 접할 때 한 번 더 멈춰 확인해야 합니다. 즉각적으로 공유하기 전에 출처를 묻고 문맥을 확인하고 기록을 찾아보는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작은 멈춤이 큰 보호막이 됩니다. 우리가 진실을 지키는 일에 게으르지 않을 때 사회는 더 단단해지며 더 정의롭고 더 건강한 미래를 다음 세대에 물려줄 수 있습니다.